안녕하세요, 결한마리입니다. 우리 몽이 중성화했습니다. 네, 결한마리네 첫 번째 중성화견이죠. 제가 데리고 있는 아이 중에 첫 번째로 중성화를 했고, 필요하지 않은 번식에 있어서는 이제 중성화를 시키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많은 생각을 하다가 이제 몽이부터 시작해서 한이, 그리고 마리, 그리고 결이까지 이제 중성화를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 스타트가 이제 우리 몽이었고요. 몽이가 콩이 커가지고 원래 한 땀만 떼면 된다는데 두 땀을 찢었다고 하네요. 네, 그래서 여기 두 번 꼬매 있고요. 여기 밑으로 굳이 보여줘야 되나? 안 보여줘도 되죠? 네, 지금 중성화한 상태고, 예. 남자의 성을 좀 잃은 상태인데 좀 오늘 지금 방금 마치고 왔습니다. 몽이 중성화했다고 알려드리려고 여러분들께 영상 찍어요. 미안해. 이제 올라타지 마, 사람들한테, 애기들한테도. 한 1년 정도는 성욕이 좀 남아있을 거예요. 그래, 다 큰 성견이라. 1년 좀 고생하면 괜찮아지겠지. 결이랑도 싸우지 마라. 들어가자.